보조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네!
와, 위험했다. 와, 이거 예상하지 못했다. 고! 고! 오케이, 좋았어, 여기 좋았어. 아, 너 사업 안 돼, 이거. 여기 칭찬해. 네 명이다.
보조 운동 끝.
너무 해봐.
오늘도 홍타벅.
주홍아, 느린데?
네?
카톡이 안 울리네.
약간 심심해.
오늘도 홍타버.
저희는 웨이트 서킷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호. 어떻게 하는 거죠?
뭐야?
그럼 어느 부위가 운동되는 거예요?
여기 등이요, 등.
등? 여기? 여기? 아.
한쪽만 하면 가동범위 잘 들어오니까.
좋다.
고! 지영아 더 벌려.
고! 이거 올라. 이거 올라. 이거 하고 올라가라고?
네, 들어가자.
싫어.
스텝박스 운동 완료. 고창 때보단 덜 힘들었다.
아니, 훨씬 많이 힘들어.
훨씬 안 힘들었어. 너무 가볍게 해서 이제 조깅 뛰러 왔습니다. 러닝머신으로. 저는 조깅을 가볍게 끝내고 이제 사우나로 갑니다. 사우나를 다 하고 오늘은 저녁을 나가서 삼겹살 먹는다 했지?
네.
삼겹살 먹는다고 해가지고 나가서 외식을 합니다. 일단 사우나를 하러 빠이. 남자들이 모여서 하는 시퀀스. 머리가 나쁘면 지는 게임. 태영아,
형, 정신 차리고 해야 돼.
신중이 형이 내줄 거야.
형 괜찮아요?
어.
<laughs>
태영아, 신중이 형이 내줄 거야.
지금 이렇게 될 게 아니라 정신 차려야 돼.
예, 형.
어.
이시요.
누구야?
지훈아, 너야.
아, 저요?
좀 집중 좀 해, 얘들아. 자기 차례 오면 좀 이렇게 집중을 못해.
좋아요.
에?
좋지.
할 거야?
I'm sorry.
제의 있으면 빨리 내.
이건 내. 요새끼야, 요새끼 안 돼. 아.
신중이 형, 제가 진짜 한마디만 해드릴까요? 그 선택에 따라 이 길이 달려있어요.
다시.
돈 쓰기 싫다. 오, 위협적이구만. 저런 수가.
라떼는데?
형.
다 걸어, 다.
야, 태현아.
저 배달민족.
몰빵 가자.
형이 해주시면. 아, 태현이. 태현이 졌잖아. 아.
몰빵 가자. 어떻게? 해?
원래 내기는 원래 하자고 하는 사람이 져.
혹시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형, 제가 안 하자고 했어요.
너가 하자 했잖아, 피자 내기 오늘.
맞아, 피자 내기 네가 하자
피자 누가 말해? 아니
피자 먹자고 네가
했잖아.
피자 너가 말했지 않아?
했잖아.
피자 맞지?
피자 내가 말했어?
아 몰라, 나 진짜 망한 것 같아 일단.
그거 좋은 판단, 좋은 판단이야, 좋은 판단이야, 좋은 판단이야.
뭐 이거?
와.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한 장은 보였어요.
끝났어.
오케이. 아니야.
끝났어 너.
끝났어.
뭐요?
끝났다고.
<laughs>
질 거 같은 게 아니고 진짜 끝났다고.
기다려 보라고요.
<laughs>
여기
피자 세 판을 사는 김태현 씨.
전지훈련 회비 내고 삽니다.
식건수는 뭐?
54,200원.
<laughs>
너라 물겠다.